혈관이 좁아지고 막혀가는 나이, 언제부터일까요? 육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혈관은 이십 대부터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대부터 혈관 내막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막혀갑니다. 내막에 쌓인 콜레스테롤은 혈압이 높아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팔십 퍼센트나 만들어집니다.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콜레스테롤은 겨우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엘디엘이라는 운반체에 실려 온몸으로 이동하지요. 하지만 엘디엘이 많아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많아진 엘디엘은 혈관 내막에 침투하여 콜레스테롤을 쌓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됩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길이의 혈관이 좁아지고 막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동맥경화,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전 세계 건강 위협 요인 일 위 심혈관 질환, 이 위 뇌졸중. 전 세계 뇌졸중 환자 이 초에 한 명 발생. 이십 대부터 이상지질혈증 발생. 침묵의 병 고혈압, 고혈압 유병자 천이백만 명 이상, 남자 세 명 중 한 명, 여자 네 명 중 한 명 고혈압 유병자. 삼십 대 남자 중 혈압 관리가 필요한 사람 오십삼 점 이 퍼센트. 그러나 팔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은 고혈압을 인지하지 못하고 치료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청소부 HDL. 에이치디엘은 혈관 내막 속 콜레스테롤을 빨아들여 몸 밖으로 배출하는 유일한 대사 경로입니다. 에이치디엘은 올리고 엘디엘은 내리고. 건강한 혈관을 위해서 꼭 기억하세요. 에이치디엘은 올리고 엘디엘은 내리고.